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원어스! 안녕하세요, 원어스입니다.
이번에 특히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멤버들이 전체적으로 뭔가 조금 체중 감량을 조금 신경을 썼어요. 왜냐면 곡 자체가 좀 아련하고 뭔가 이렇게 하늘하늘 이런 곡인데 뭔가 샤프한 느낌으로 이 곡을 써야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또 막내 시온이가 원래는 좀 볼살도 좀 있고 애기애기한 이미지였는데 특히 이번 컴백 때는 뭔가 확 젖살도 쫙 빠지고 뭔가 좀 어른스러운 그런 성숙한 매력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그래서 뭔가 좀 한 살이지만 형으로서 괜히 약간 대견하기도 하고 아 이게
<laughs> 사실 이렇게 환웅이 형한테 칭찬을 듣는 건 쑥스러운데 사실 이제 약간 환웅이 형이 그랬거든요. 이번에 너 이번에 진짜 잘 나오고 굉장히 잘 어울리니까 너 정말 활동하다 살찌면 나한테 죽는다고 <laughs> 막 이랬거든요.
막내 기강을 아주 진심 어린 조언이죠.
그랬었거든요. 네.
5, 6, 7, 8.
한밤에 밤에 핀 눈부신 빛처럼 달빛에 반해 핀 하얀 꽃처럼.
이어폰 엄청 길다.
특별히 두 분을 위해서 지금
긴 이어폰으로 와.
준비해드렸습니다.
준비해 주셨어요.
자, 준비되셨죠?
멋지다.
예.
자, 음악 주세요.
환웅을 따라하겠습니다.
여기 알자, 여기 알자.
Let's go! Yo!
오, 멋있어, 멋있어.
Yo!
아.
에이!